거기에 비하면 여기 괜찮잖아요?
호흡이 되잖아.
<laughs> 아홉이 되잖아.
여기까지 안 돌아와도 되잖아. 지금.
<laughs> 플레이. <laughs> 야, 이건 진짜. <laughs> 어우, 조심. 경, 경, 하, 지은이랑 경남 씨랑 한 명 누구지?
저 예전 대산주변.
그러니까 그분이 경남 씨고, 아, 그 뭐 다른 이름 있었는데, 아, 까먹었다.
아, 그래?
어, 어,
아, 하, 하나 엄마. 오, 바로 분다.
바람 불어. 정규, 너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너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<laughs> 아, 애써 박 바로 배정됐어. <laughs> 아, 조심해, 조심해.
오케이, 오른발 일.
아, 오른발이.
오른발 일. 약발 짝발.
<laughs> 화이팅. 어.
대표, 대표.
우와! <laughs> 너무 무섭게 찬다.
허리 아파도 저렇게 쳤어.
<laughs>
현민 화이팅!
현민 화이팅!
나이스.
아, 안 걸렸어. 아이씨.
아우, 까비.
어. 잘하네. 반응이 빠르네.
유명했어 어렸을 때부터.
어?
민수 유명했어 어렸을 때부터. 키퍼 잘 봐갖고. 응. 가자. <laughs> 도윤아.
도윤아 안녕.
화장실?
화장실?
어, 형이 갔다 올래? 어.
아, 가자.
응, 형이 갔다.
방지야 화장실 갔다 올게.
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나이스. 잡아.
응.
여기요, 골 좀 넣으세요, 골 좀.
나 많이 넣는데?
그래요.
음, <laughs> 어, 윤슬이 자네. <laughs> 예, 딱 그, 딱 지금 시간 또 잘 시간인가 봐, 이제 윤슬이. 아, 아, 그러니까 항, 하, 항상 이때 자는 것 같더라. 음, 아이, 귀여워. 어? 여기 아니야. 그, 완전 천막 있고 실내야. 어, 고기 먹는 실내라서 괜찮을 것 같아. 그 애기띠 혹시 챙겼어? 아, 아, 그래? 그래, 뭐 그냥 좀 걸어다니게, 조금 걸어다니게 하고 내가 안고 있지 뭐. 그 유모차에 태- 유모차 태우고 하든가. 응. 알았어. 저, 어, 얼마나 남았어? 오십 분 도착? 어, 알았어요. 응. 도착하면, 도착하면, 어, 도착하면 연락해. 내가 밑으로 내려갈게. 그 올라오면 되게 공터 있거든. 위로 쭉 올라오면 거기다 그냥 차들 막 주차돼 있으니까 거기 아무나 주차하고 내가 그걸로 내려갈게. 어. 어, 아, 좋았다. 아깝다, 아깝다. 좋았는데.
전 갑니다.
감각적인 슛. 규트트릭. <laughs> 규트트릭. 어, 숯불 냄새 난다.
아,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씨, 힘들어.
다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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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쳐.
야, 허리 환자 둘이 만났다.
<laughs> 아, 바람 왜 이렇게 불어?
시원한데요?
애기 추울 것 같은데? 큰일 났네.
짧어!
아하. 잘, 아, 잘 맞았으면 멋있었네. <laughs> 저 용이한테 못된 거 배워가지고. 사십오 분. 다쳐, 다쳐, 다쳐.
어씨. 아유, 공격이 네 명 들어가 있어. 힘들었어, 힘들었어.
왜 수비가 없어? 수비가 없어 왜?
안 보여.
너무 많아. 오!
아, 졸라 잘 막았어.
오, 아우 까비.
오요요요.
안 돼.
아, 야, 진짜 잘 막는다.
더비.
고생했어.
에?
고생했어.
예. 네, 네, 형님. 힘들어서.
어, 성호가 왜 하나요?
허리 아파하고?
에헤. 이 양반 전화도 안 받고. 맞다! 지금이니! 아하!
오, 바로 너무 온다. 춥다 추워. 야, 저 날아 날아간다. 바로 날아간다.
오, 바로 날라가.
아, 저런 데서 다행이네.
그나마 실내라 다행이야.
어, 그러니까.
그나마 천막에. 좋았다!
현미야, 만회할 기회야. 음, <laughs> 음.
바로 컷! 바로 컷!
<laughs> 바로 컷.
어? 아유.
승규 세골 넣더니 이제 만족했나봐.
아, 색깔 넣었어요?
응.
웬일이야?
경서가 살살 뛰어. <laughs>
헤이 헤이!
야, 이쯤 되면 규룡이랑 바꿔. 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
지금이니?
<laughs> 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
아, 솔직히 연락 준 게 베스트였잖아, 솔직히.
그런 그런 그런가?
<laughs> 야, 못 받, 니, 니가 못 받는 거 생각 안 하고.
그런가?
<laughs> 나이스!
그런가? 현민이 형 좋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이제 이제 오겠다. 이거 이거 찍어줘.
비 와서 그래, 비 와서.
아, 그런가요?
비 와서.
당연히. 네, 구질구질한 핑계지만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.
구질구질하게.
<laughs>
아, 힘들어, 씨. 저기 안, 안 습한가? 존나 습할 것 같은데.
습하진 않아요. 근데 오, 약간 기름 냄새랑 그게 있어요 좀.
아, 그래? 슬쩍 몰래 들어가서 슛 때리는 건가, 씨. 한번 해볼까?
괜찮을 것 같은데요?
저, 자연스럽게 들어가.
모를 모를 수도 있어.
아, 진짜 모를 수도 있어.
어, 모를 수도 있어.
근데 어디서 하나 한번 들어갈게.
오케이 오케이.
너 모른 척 해줘.
오케이 오케이. 저 모르 저 모릅니다.
포기하지 마!
나이스 나이스! 아, 까비! 어, 아무도 안 하는데 지금 쉴라고 다 가신 거 아니죠? 아니죠 아니죠? 아, 오케이. 오해하지 않았어요. 그냥 혹시나 물어본 겁니다. 확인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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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차. 그대로 슛! 보여주나?
정규 언제 뛰는 거야? <laughs> 어이. 지금이니? 지금이니? 와우! 좋았다. 어? 좀만 더 길었으면, 조금만 더 길었으면.
아, 세월이요.
<laughs> 네, 형님. 지금이니? 승경 뭐 좀 해봐.
나는 세 골 넣었어.
아, 그래?
칠 대 육인데 지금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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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. 왔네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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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조용 조용 조용.
Hey hey hey.
나이스. 확인 확인.
골든골은 내 거야.
정규야 길 좀 막지 마라 좀. 아 정말. <laughs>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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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아! <laughs> 그냥 오차범위네 오차범위네 오차범위 내 플레이.
아 맛있는 냄새.
지금이니! 지금이니? 지금이니?
마무리 마무리!
아! 그냥 승규 형 페널티 그냥.
아 여기 간 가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 가는데 정규가 갑자기 정광이 빨리 업무하러 와요. 업무하러. 형 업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 저로 가면 돼요. 누나들 저 안에 있어요.
그거 중요하잖아.
골든골이잖아.
저희가 세 골로
열정 부족, 열정 부족.
Ready ready ready. 아이고. <laughs> 그냥 답답해. <laughs> Nice play, nice play. 승경 최선을 다하네. <laughs> 보여주나? 아!
아니야, 스텝 밟았어 얘.
잘못 맞았어, 잘못 맞았어.
어?
왔다 이거 왔다.
규ring이 형! 승규 형? 아유.
아니면 맞았어 형.
지금이니!
못 받았다.
오!
골이 안 끝나요. 이 분 남았는데.
다음 타임 없는 것 같은데?
있어 있어요.
아, 있어요? 와, 안진이 형! 바로 들어왔죠? 들어와, 들어왔죠.
그래서
안녕하세요.